추석이 이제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에 가족 만날 생각에 설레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꽉 막힐 고향 가는 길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걱정이 앞서는데요. 오늘은 김광덕 경기도 교통국장과 함께 빠르고 안전한 귀성길을 만들기 위한 경기도 교통정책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예.
경기도 교통국장 김광덕입니다.
네, 저희 보이는 라디오이기 때문에 청취자 여러분들께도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경기도 교통국장 김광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laughs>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 매년 명절이면 사실 그 교통대책 세우느라 굉장히 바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올해도 각별히 준비하셨을 텐데 이번 추석 연휴에 경기도 교통대책 가장 큰 목표는 어디다 두셨습니까?
어, 이번 이제 추석절 명절에는 그 이동량이 많고 평소보다도 어, 크게 증가할 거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특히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이제 국도, 지방도까지 이제 교통 혼잡이 확산되는 만큼 도민 여러분의 이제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아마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라고 아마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대책은 안전하고 편리한 어, 고향 가는 길을 최우선 목표로 해가지고 사고 예방, 그 교통 분산, 신속 대응 체계를 종합적으로 마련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명절 특별교통대책은 국토교통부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전국 단위에서 총괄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경기도는 이러한 정부 대책에 발맞춰 가지고 지역 교통 여건을 고려해서 경기도 차원의 특별교통대책을 별도로 수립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뭐 역대급으로 깁니다. 뭐 휴가를 쓰신다면 최장 열흘까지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도민들이 추석 명절 경기도 교통대책을 직접 체감할 수 있는 그 집중 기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정확하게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자, 이번 명절은 몇 년 전부터 연휴 기간이 이슈가 될 정도로 상당히 길게 이어지는데요.
네.
어, 보통 명절은 뭐 삼 일에서 오 일 정도가 되는데 이번 추석은 이제 개천절과 한글날이 비슷한 시기에 있어가지고 긴 연휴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 연휴 기간에 대비해서 저희 시월 이일 목요일부터 시월 십이일 일요일까지 십 일간을 대책 기간으로 정해서 특별교통 대책을 추진합니다.
네. 예. 어, 교통 상황을 뭐 숨가쁘게 준비하셨기 때문에 시작부터 좀 숨가쁘게 진행을 하시니까 저희가 좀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숨 돌리시고요.
예.
올해는 유독 여름이 길고 더웠죠. 엄청 힘든 여름을 다들 보내셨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이 기상 상황에 대한 대비까지 철저히 하고 계실 텐데 가을 장마, 태풍 뭐 이런 것도 조금 우려가 됩니다.
네, 저희 뭐 연휴 동안에 이제 풍수해 발생 시에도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가지고 저희 사전에 대책도 수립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이제 도로가 침수가 돼서 버스 운행이 어려운 경우에 이제 사전에 마련해둔 우회 노선으로 이제 운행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어, 도로 침수 정보 등 실시간 교통 정보를 어, 도로 전광판이나 또 경기도 교통정보센터 홈페이지 등을 통해 가지고 신속하게 또 제공할 예정이고요.
예.
또 마지막으로 도민 재산의 어, 재산을 보호하고 안전사고를 사전에 또 예방하고자 또 호우특보 발령 시에 또 하천변에 있는 어, 둔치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런 진입을 차단하고 차량을 이동할 예정입니다.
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실질적인 교통정보 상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가용 대신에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 이용하려는 분들 위한 희소식, 버스 연장 운영 계획 이런 거 매년 있어 왔는데.
네, 그렇습니다. 먼저 시외버스의 경우 이제 충청권 아홉 개 노선, 또 강원권 십이 개 노선, 또 호남권 아홉 개 노선, 또 영남권 아홉 개 노선 등 총 네 개 권역의 삼십구 개 노선을 대상으로 총 팔십사 대를 정차해서 운행 횟수를 또 백삼십일 회까지 늘릴 예정입니다.
네. 어. 와, 예.
또 시외버스의 정차는 또 시외버스 업체에 정차 개선 명령을 조치하여 어, 대책 동안에 시외버스 또 이행 불편이 없도록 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또 아울러 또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는 필요시에 또 시군 자체적으로 실정에 맞게끔 막차 한 시간 연장 등 탄력적으로 또 운영할 예정입니다.
예. 명절이 아무리 길어도 막힌 시간은 꼭 막히거든요. 이 흥겨운 명절에 기분을 망치게 하는 게 교통체증입니다.
네.
바로.
네, 맞습니다.
뭐 요즘에는 이제 내비게이션들이 잘 나와서 잘 우회도로를 알려줌에도 불구하고 이게 정책적으로 교통량 분산시키기 위한 방안을 먼저 마련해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 뭐 주요 또 고속도로 국도에 또 상습 지정체 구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우회 노선도 운행하고 또 우회 정보 및 나들목 그 진입 조절 정보도 실시간으로 이제 제공해서 교통량을 좀 분산할 그런 예정입니다.
음.
또 주요 고속도로는 경부와 영동 또 서해안 고속도로 등 오 개 노선으로 정체 발생 시에 주변 한 십삼 개 구간에 우회 도로를 안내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국도 등 동일 방식으로 또 국도 일 호선 또 안양, 안양 성남에서 아산 천안 방면, 또 국도 삼 호선 또 광주에서 음성 청주 방면, 그다음에 이제 국도 삼십구 호선은 가천에서 아산 방면 등 아홉 개 노선에 대해서 주변 열네 개 구간의 우회도로도 안내할 예정입니다.
음.
또 예를 들면은 어, 경부고속도로 서울에서 천안 방면 도로가 지정체가 발생하면은 헌릉 아이씨를 통해서 한 개 그의 우회 도로와 또 수서 아이씨를 통한 두 개의 우회 도로를 또 안내도 하고요.
예. 네.
또 이처럼 도로별로 우회 도로의 경로를 사전에 또 정해두었고 또 구간별로 지정체 발생할 때 우회도로 이용할 그렇게 안내할 예정입니다.
네. 이런 정보들은 미리 숙지하고 출발 일단 했습니다.
음.
그런데 사실 그 휴대폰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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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무슨 무슨 맵 이렇게 어, 젊은 친구들이 이런 것을 잘 실시간으로 활용하는데 저희 같은 이제 중장년층은 막상 운전대를 잡으면 운전하느라 바빠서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정보를 놓칠 때가 많아요.
네네.
최신 교통 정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죠.
자, 저희들 이제 운전 중이신 경우 실시간 교통정보는 이제 첫째는 이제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OBS 라디오 교통방송에 통해서 손쉽게 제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첫째입니다.
아, 네. 예. 그렇습니다.
또한 이제 도로 정체 관련 정보는 또 저희들 도로 전광판 또 안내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또 우회 정보 및 나들목 또 진입 조절 정보도 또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아울러 경기도 교통정보센터의 누리집 또 경기교통정보 모바일 앱도 있고 그다음에 교통 안내 전화 일육팔팔에 구공구공을 통해서도 실시간 교통 상황 확인이 또 가능도 합니다. 그래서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버스 정보 확인도 방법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시간 버스 도착 정보는 저희 경기 버스 정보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이제 경기 버스 정보 앱을 통해서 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예. 장거리 운행할 때는 이제 조수석, 보조석에 앉은 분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자제분들이나 이제 배우자분들이 옆에 앉으셔서 졸지 마시고 이런 정보를 좀 실시간으로 검색해서 운전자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laughs> 예, 그, 예. 예.
자, 국장님, 어, 교통 흐름보다 보다도 더 중요한 게 결국에는 안전하게 고향 갔다 오는 거예요.
네.
네. 사고도 많고 안타까운 사망 사고도 꼭 명절에 있거든요.
네네.
운전자들이 이것만은 꼭 지켜줬으면 좋겠다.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오랜 운전 시간을 하다 보면은 피로와 졸음이 함께 빨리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예.
또 이런 부분은 특히 연휴처럼 통행량이 이제 급증해서 장시간 정체가 이어지는 상황에서는 운전자의 집중력이 떨어지거든요.
음, 음.
떨어지면 피로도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피곤한 상태에서 운전을 이어가면 작은 부주의도 또 큰 사고도 같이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따라서 장거리 운전 시에는 반드시 두 시간마다 휴식을 취해 주시고, 그다음 조금이라도 졸음이 느껴진다면은 망설이지 말고 가까운 휴게소나 조금 졸음 쉼터에 정차해서 짧게라도 눈을 붙일 수 있도록 권장해 드립니다. 또 잠시의 휴식이 또 본인뿐 아니고 가족 그리고 다른 운전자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도로 위의 안전운전을 저희가 이야기하다 보니 궁금해지는데 어, 귀성객들을 위해서 어, 요즘에 이제 노후화된 도로나 포트홀, 뭐 싱크홀 이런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시설물을 따로 미리 정비를 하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아주 뭐 말씀을 잘 하셨습니다.
네.
저희들은 이제 명절 연휴에도 평소보다도 이제 교통량이 증가하는데 또 차량이 또 많은 도로 위주로 사전 정비도 어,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포트홀 보수, 그다음 배수 시설 정비, 또 교량 이물질 제거 등 사전에 정비를 통해 가지고 연휴 전에 미리 도로를 손봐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또 준비도 해놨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또한 뭐 사전 점검을 추진하지만은 또 연휴 기간 중에 시설물 또 긴급 보수가 또 필요한 경우를 대비하여 또 국지도 및 어, 지방도 또 상시 보수 또 터널 및 교량도 도로 구조물 보수 등 여러 분야도 나누어서 보수반을 또 운영할 그런 예정이 있습니다.
예. 오늘 뭐 새삼 느끼는 거지만 저희야 어 뭐 연휴 길다 좋다 고향 다녀오자 친구들 만나자 이럽니다마는 어 경기도 교통국처럼 국장님처럼 또 그 이외의 직원들처럼 어 이 연휴 기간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신 분들이 계시다 이런 것들 새삼 느끼는데 어 연휴 기간 내내 특별 교통대책 상황실을 또 운영하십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저희 상황실은 뭐 평소도 하지만은 특히 이번 그 연휴 기간이 긴 연휴 장거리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교통상황 전반을 종합적으로 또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운영, 어, 적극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또 근무자는 민원 접수와 처리, 그다음에 이제 언론의 모니터링, 또 그리고 돌발 상황 발생할 때 신속한 대응까지 또 담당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또 저희들은 이제 삼십일 개 시군과 또 비상연락 체계를 상시 구축해서 또 각 지역의 교통량 관련된 동향을 또 실시간으로 이제 파악할 예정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 더해 또 경기도는 또 일일 상황 보고를 실시, 시군 동향을 종합적으로 또 공유 관리도 하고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하도록 상황실을 운영할 예정이 있습니다.
예. 네. 뭐 이 명절이 긴 만큼 준비할 것도 많고 또 신경 쓰이는 것도 많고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직원이 백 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직원들 사실 예전에는 뭐 이렇게 뭐 밥도 안 좀 사주고 술도 좀 사주고 아니면 그 지역민들이 뭐 떡도 좀 해다 주고 막 이런 거 받아도 됐는데 이제 사실 법적으로 이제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어 옆에서 지켜보시면서 좀 안타까우시겠어요.
음. 네.
다독여 주시기가 일 많고 그래서.
네, 그, 네, 그렇습니다. 저희들 뭐 교통국 직원은 이제 백십 명 정도가 되는데요.
음.
사실상 다른 부서 직원들이 여기에 교통국이 오기를 꺼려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워낙 업무가, 업무량도 많고 힘들고 또 저희들도 또 뭐 진급도 어느 정도 잘 됐으면 좋은데 뭐 저도 안타깝습니다.
음. 음.
근데 그런 쪽으로 저희들이 제가 많이 도와줄 수 있도록 편안하고 또 업무적으로 서로 또 협의해가면서 또 도와주면서 제가 또 현장에 발로 뛰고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직원들에게 서로, 어, 어려움 없이 적극적으로 해결 나가는 그런 교통국이 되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음음. 예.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오비에스 아나운서 팀의 팀장인데 어, 결국에는 답이 없더군요.
네.
제가 하나 더 하고 어, 친구들이 힘들어하면은 아이 그래 좀 쉬어라 내가 할게 막 이게 최고가 아닌가, 그렇게 마음을 다독이는 게 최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맞습니다. 저도 이제 우리 마-, 말씀하신 대로 저도 동-, 동감합니다.
예. 예.
네.
자, 상황실 근무 얘기를 저희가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것도 교통국 직원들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들이 뭐 또 상황실도 또 이-, 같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종합대책반하고 교통정보반으로 이제 구성도 하고요.
음.
또 교통국 직원들을 근무자로 또 편성해서 또 운영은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교통정보반은 또 이십사 시간 또 근무 체계도 유지하고 또 연휴 기간 내내 교통정보 제공에 공백이 없도록 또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또 이를 통해 가지고 도민 여러분께서 언제 어디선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볼 수 있도록 적극 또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고향으로 떠나는 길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김광덕 경기도 교통국장과 함께하고 있는데 여행도 그렇습니다만은 사실 그 들뜬 마음으로 갈 때는 아, 기분 좋게 또 갔다가 아, 또 아쉬움을 안고 돌아오는 길, 이 마지막에까지 이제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돌아오는 길, 귀경길, 어, 여기 교통대책도 또 동일하게 준비를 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저희들도 이제 이번 경기도 교-, 특별교통대책에는 귀성길뿐 아니고 또 귀경길에도 동일하게 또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교통 혼잡 완화든가 또 실시간 정보 제공, 또 도로 점검 등을 통해 가지고 안심하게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또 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경기도 교통대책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마 청취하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이번 연휴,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힘들게 일하고 도와주고 계시니까 나도 좀 안전운전하고 주변을 좀 살피면서 여유 있게 고향 다녀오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경기도의 교통정책을 책임지는 수장이십니다. 국장님. 안전하고 행복한 추석 명절을 앞둔 도민 여러분들께 이 얘기만은 꼭 전하고 싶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경기도는 이제 도민 여러분의 안전하고 또 편안하고 또 추석 명절을 위해서 이번, 어, 특별교통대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 아울러 도민 여러분께서도 안전운행과 교통법규 준수에 적극 동참해 주신다면 또 이번 연휴가 더욱 즐겁고 또 따뜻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또 안전한 추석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 저희가 뭐 오늘 김광덕 경기도 교통국장 모시면서 시작하면서 교통 퀴즈 드렸었죠. 그거 다시 한번 어, 정리해서 전해드리면서 어, 국장님에게 정답을 한번 어, 맞출 수 있는 <laughs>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통안전 퀴즈. 추석 연휴 운전하실 분들을 위한 교통안전 문제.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주의할 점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국장님 한번 잘 들어주십시오. 보기 있습니다.
네.
일 번 장거리 운전 시에는 반드시 두 시간마다 휴식을 취해주고 조금이라도 졸음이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가까운 휴게소 졸음쉼터에 정차해 짧게라도 눈을 붙이도록 한다. 이 번. 장거리 운전 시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휴식은 최소화한다. 정답은요?
일 번입니다.
예. 오늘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는데.
아, 저도 어렵게 생각하는데 항상 장거리 운전할 때는 두 시간마다 꼭 휴식을 취하고 졸음 쉼터에다 꼭 휴게소에서 쉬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예. 자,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저희가 선물 드린다고 했는데 선정을 해서 오늘 좀 일찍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팔공구오 번님, 오오오칠 번님 축하합니다. 이 두 분께는 커피와 간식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OBS 라디오 아침 방송 함께 하셨는데 오늘 소감이 어떠셨는지 끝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도 뭐 교통에 관련 부분은 또 경기도 책임, 책임을 지고 있는 국장으로서 어, 또 교통은 어느 누구라도 당연히 교통법규도 준수해야 되고 또 저도 항상 거기에 동참하면서 적극적으로 우리 경기도민을 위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추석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추석 연휴 경기도 교통대책 얘기 오늘 뭐 함께하면서 마음이 든든하다. 어, 저도 그 사이에 출근하는 날도 있는데 마음 놓고 출근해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광덕 경기도 교통국장과 함께했습니다.